12월 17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하시겠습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9장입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439장 찬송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십자가 나를 이끄시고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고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안식 얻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영원한 시 얻네. 십자가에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영원한 시 얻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가정, 교회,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 신앙의 세대 되도록 또 그들의 학업, 또 직장, 또 삶의 터전, 가정들 하나님 복 주시고 교회 주일학교를 통해서 교회 다음 세대가 신앙 안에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의 젊은 세대들이 신앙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다음 세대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 복음이 저 북한 땅에 널리 전하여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제사장 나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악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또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한 한국교회의 기도를 들으시사 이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기시고 여러 위기 갈등들을 잘 해결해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다음 세대와 나라와 민족을 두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교회와 가정의 다음 세대를 통해서 신앙의 세대로 서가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믿음의 세대로 든든히 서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가정의 자녀들이 부모의 본을 받아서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학업, 또 직장, 사업, 터전, 이룬 가정들 하나님 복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기도하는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여서 그들의 삶의 터전이 형통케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교회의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로 든든히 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일학교를 통해서 주일학교 세대가 신앙 안에서 잘 양육받고 자라서 교회의 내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젊은 세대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 우리 교회 또 다른 내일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신앙 안에서 든든히 서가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이 민족이 복음으로 하나 되는 날이 속히 이르기를 원합니다. 저 북한 땅에도 복음이 널리 전하여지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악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악한 법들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갈등, 양극화 등의 위기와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셔서 형통하도록 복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제사장 나라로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146편의 말씀입니다. 146편 구약성경 907쪽 시편 146편의 말씀 1절에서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146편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clears throat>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는 독특하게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이렇게 마무리되어집니다. 찬송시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고는 그 찬양의 내용들을 고백을 하고 있는데, 146편의 시편은 평생에 살아생전에 우리가 해야 될 삶의 소중한 목적이 주님 찬양하는 것이라는 것을 먼저 선포하고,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굳이 표현을 한다면 3절 4절에는 사람들의 인생은 유한하여 진정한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주님은 우리 삶의 소망과 도움이 되기 때문에 소망 되시고 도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5절에 보면 자기 도움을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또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 복이 있도다. 도움과 소망이라는 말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히브리어 시편은 기록할 때에 5절에 나오는 것처럼 도움, 그 다음에 소망 이렇게 하면 그 다음 내용은 소망에 대한 내용이 먼저 나오고 도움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오도록 이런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소망을 하나님께 둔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아마 6절, 7절의 내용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신앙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실 것을 소망하면서 힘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면서 예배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는 반드시 소망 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5절, 6절, 6절, 7절을 보면 6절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다. 영원히 진실함으로 지킨다. 그리고 우리 살면서 좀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 원인을 우리 스스로 발견하기 어려운데 고난을 당하거나 박해를 겪는 경우가 그때나 지금이나 여러 모양으로 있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억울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 그래서 사람들을 통해서 풀려고 해도 풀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진실이 드러나도록 행하시는 것이죠. 7절에는 억눌린 사람을 위해 정의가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또 주린 자들 먹을 것, 양식의 의미도 있지만 힘들고 어려웠을 때의 회복의 의미들, 또 여호와께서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신다. 진실, 정의, 자유 이런 내용을 사용하여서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은 진실, 정의, 자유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해주신다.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 오늘도 뭐 나라 민족 위해서 기도하지만 우리의 힘으로 이 땅에 진실, 정의 이런 것을 이루는 것은 굉장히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진실이 드러나게 되어질 때에 이 땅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땅이 되어, 그걸 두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는 것, 8절과 9절 내용으로 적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8절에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잘 볼 수 없는 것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뜻들을 바라보고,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늘 간절히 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기도. 그 기도 중에 깨달음이 있고, 기도 중에 확신이 생기고, 기도 중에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일에 대해서도 마음에 평강이 생기고, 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볼 수 없는 일들을 보게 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 인생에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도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 것, 주저앉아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절망하고 있는 자들을 주님이 도와주셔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도움을 주는 자는 어떤 경우에도 욥처럼 일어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죠. 의인을 사랑하시면서 도우시고, 9절에는 나그네들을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세상적인 도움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 사람들에게 그 대표가 나그네, 고아, 과부로 표현되어질 것입니다. 그 시대에는 정말로 도움을 받기 어려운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붙드심으로 도우시고, 소극적으로는 악인들의 길을 굽게 하여서, 그러니까 악인들의 계획이 뒤틀리게 하여서 결국은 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시편 저자는 자신이 보고 겪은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도움을 하나님께 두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대대로 찬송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기도할 때에 우리가 소망하면서 붙들어야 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의 도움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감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누릴 수 있도록, 아무리 소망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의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한한 인생이 늘 위기와 또 어려움, 고난들을 겪게 되어지는데 하나님 우리의 도움 되셔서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도움으로 삼고 소망으로 삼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고 나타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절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병으로 인하여 또 삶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특별히 신앙의 문제, 믿음의 문제를 두고 하나님의 도움을 절실히 기도하는 자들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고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오늘 말씀처럼 일으켜 세워 강건케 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시고 그들의 영혼의 눈을 열어 주님을 보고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제목들 꼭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이 심판하신 악한 법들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 북한 땅에도 복음이 널리 전하여져 마음껏 신앙생활하는 날이 속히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여러 갈등 위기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헤쳐나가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제사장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새벽마다 한국교회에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 땅에 주의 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정과 교회의 다음 세대가 늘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주일학교를 통해서 어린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고 교회 젊은 세대들이 신앙과 함께 교회 섬기는 일에 동력하도록 우리 교회를 하나님 복 내려 주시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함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특별히 가정의 다음 세대를 두고 기도하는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의 세대 꼭 되게 하시고 그들의 학업 또 삶의 터전, 가정들 하나님 복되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특별히 새벽마다 기도하는 가정의 자녀 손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투병하는 연약한 환우들을 하나님 꼭 붙잡으시고 도와주셔서 치료하여 회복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치료의 길들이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돌보는 가족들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말 교회 여러 사역들, 일정들, 예배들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한 해를 주님과 함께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믿음 안에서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 꼭 되게 한 해 동안 교회 위에서 여러 모양으로 섬기고 수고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영상으로 또 교회당에서 기도하는 우리의 간구를 주께서 들으시고 오늘 말씀처럼 속히 도우심으로 기도 응답의 역사들을 모두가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십니다.